미쳤어 미쳤어. 그 얘기를 왜 했냐고 진짜 라고 외치면서 이불킥 해본 적 있나요? 모임이 끝난 뒤 혼자 남았을 때 내가 혹시 뭔가 실수한 건 없는지 곱씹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제가 딱 그런 성격이었습니다. 저는 이런 성격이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소심한 성격 때문에 인간관계에 지장을 받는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런 성격을 어떻게 극복해왔는지에 대해서 전문가의 말씀을 인용해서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중요한 것은 이런 성격을 부정적으로만 볼 필요가 없다는 점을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얼마 전 아침 사내 방송에서 한 정신건강의학과 선생님이 출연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이 선생님의 조언에 따르면 우리가 흔히 소심하다고 느끼는 성향은 사실은 사회적 민감성이 높은 것이라고 합니다. 사회적 민감성이 높은 사람은 다른 사람의 감정과 상황을 잘 이해하고 세심하게 반응한다고 합니다. 이런 성향의 사람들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미묘한 텐션을 잘 캐치하죠. 그리고 관계의 균형을 잘 맞추어주면서 상대방이 편안함을 느끼도록 배려하는 능력이 있다고 합니다. 조직 내에서는 이런 사람들 덕분에 분위기가 부드러워지고 팀워크가 좋아지는 효과를 얻게 됩니다. 이런 건 업무 능력 못지않게 아주 중요한 스킬이고 역량이죠. 그러니 이런 성격을 소심하다고 비하하기보다는 남들이 가지지 못한 나만의 소중한 자질이나 재능으로 인정하는 마음을 가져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의 시선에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면 일상생활에서 크든 작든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럴 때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생각보다 사람들은 나한테 별 관심이 없다는 사실이죠. 여러분은 오늘 하루 동안 만난 사람들의 행동과 말을 세세하게 기억하나요? 아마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다른 사람들도 나한테 그렇게 많은 관심이 있는 것은 아니죠. 특히 우리가 걱정하는 실수나 행동들은 상대방한테 별로 그렇게 큰 인상을 남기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설사 기억에 남더라도 그것을 깊게 생각하는 경우는 별로 없죠. 우리가 바쁜 것처럼 세상 사람들도 다 바쁘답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엄청 관심을 두는 건 아니라는 걸 자꾸 떠올리는 연습을 하다 보면 다른 사람들을 신경 쓰는 마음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을 것입니다. 사회적인 민감성이 높은 사람들은 자기의 실수나 행동을 과도하게 평가합니다. 스스로를 지나치게 비판적으로 바라보는 경우가 많죠. 따라서 사회적인 민감성이 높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의식적으로 스스로에게 너그러운 태도를 가지는 연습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인간은 완벽할 수도 없거니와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마음가짐을 가지면서 어느 정도 자기에 대한 기대치를 낮추는 것이 좋습니다. 누구나 실수도 하고 우스꽝스럽게 보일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시선에 지나치게 신경을 많이 쓰는 타입이라고 생각된다면 자신에게 그래서 뭐 괜찮아 라고 말하는 연습을 해보시길 권해드려요. 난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어. 설령 실수한 게 있더라도 다음에는 더 나아질 거야 라고 스스로에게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는 것도 좋은 연습입니다. 사람들의 평가나 말을 곱씹으며 신경 쓰는 것은 주로 과거에 머물러 있거나 앞으로 있을 평가를 두려워하기 때문이죠. 이런 불편함을 줄이려면 현재의 순간에 집중해야 합니다. 대화할 때는 상대의 반응을 추측하기보다는 대화의 내용에 집중하려고 애쓰는 것이 좋습니다. 그 순간에 완전히 몰입하는 연습을 통해서 불필요한 곳에 관심을 차단할 수 있고 대화를 다 마친 후에도 괜한 후회로 시간을 보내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시선과 평가에서 자유로워지려면 나만의 기준을 세우고 명확하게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까 하는 것보다 내가 스스로를 어떻게 평가하고 어떤 가치를 소중히 여기는가를 미리 결정하면 도움이 됩니다. 나만의 기준을 가지고 행동하면 다른 사람의 평가 때문에 중심을 잃지 않고 자존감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사소한 것이라도 좋으니 내가 소중히 여기는 기준을 세우고 그걸 지켜나가는 연습을 해보는 거죠. 다른 사람의 평가에 지나치게 신경 쓰는 성향이 어느 날 갑자기 바뀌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런 성향이 지닌 장점과 가치를 발견하고 이를 좀 더 잘 다루기 위한 실용적인 연습을 하다 보면 한결 자유로운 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저 역시도 처음에는 다른 사람에게 지나치게 많은 신경을 쓰면서 노심초사하는 성격이었지만 지금은 어지간한 일들은 대수롭지 않게 넘겨버릴 수 있을 만큼 여유가 생겼거든요. 작은 멘탈 연습이지만 반복하다 보면 바뀝니다. 성격의 코어가 바뀌는 건 아니지만 스트레스의 정도가 상당히 많이 줄어드니까 꼭 연습해보시면 좋으리라 생각됩니다.